신문들이 문가리가 그렇다라고 직접 대놓고 말은 못하니까 요즘 보면 교묘하게 칼럼니스트들을 이용해가지고 민주주의의 일반적인 가치 내지는 특정한 나라의 독재화 이런 걸 갖다가 슬쩍 비추어 가지고 문을 비판하는 부분을 합니다. 오늘 중앙일보는 보면 포퓰리즘의 최종 단계는 자유 뺏기다. 그러면서 터키의 에르도안 그리고 헝가리의 오르반 이런 사람들의 지금 이 독재화 경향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사법과 언론 탄압은 필수고 선출된 권력이 의회를 가지고 다수 의결을 이용해서 독재를 정당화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영구 집권을 노려서 헌법까지 바꾸고 자유가 없어도 민주주의가 될 수 있다고 자유 없는 민주주의까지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또 조선일보는 어떤 이야기를 했는가 하면 민주독재라는 유사한 칼럼을 또 썼는데요. 주경철의 히스토리아 노바라고 하는 제목의 이 연재 칼럼에서요. 다수에 의한 민주독재 십구 세기가 대한민국 정치를 경고했다면서 이백 년 전에 프랑스의 정치 철학자 토크빌이 당시 신생국 미국을 둘러보고 대세였던 미국의 민주정치의 제도에 대한 맹점을 예견을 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열성파 다수가 반대편 소수를 가혹하게 압박하고 진리 도덕을 독점한 뒤에 우리는 오류가 없다 하고 상대편은 부도덕하다고 영혼을 공격을 했고, 그래서 무제한의 권력은 결국 타락으로 흘러갔고, 누구든 이 권력이 절제되고 제한되어야지 무한 권력을 얻는 순간에 압제 독재로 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저급한 평등이 민주사회의 고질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약한 자가 강한 자를 끌어내리고 남이 잘 되는 걸 보느니 다 망하자. 그래서 다 함께 노예가 되는 수밖에 없다. 요런 이야기를 하면서 정부가 국민의 이름을 내세워 권력을 행사하는데, 군주는 반대파를, 왕은 전부 제압을 못했는데 법을 장악한 민주국가에서는 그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현 여권은 어제 이 공수처장 후보 두 명을 일방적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김진욱 헌법재판소 선임연구관과 리건리 권익위 부위원장 두 사람을 일방적으로 결정했어요. 이걸 하고 싶어서 추천위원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이 찬성해야 된다를 다섯 명이 찬성해야 된다로 바꿨습니다. 야당이 두 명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바꾸지 않았으면 야당 두 명이 반대를 하면 안 됐는데 법을 바꾸어 가지고 이 다섯 명만 찬성하면 된다 했기 때문에 야당 두 명이 찬성해도 자기들이 마음대로 추천위원을 임명하도록 한 거죠. 그래서 이게 공수처법 개정안을 지난번에 이 밀어붙여서 필리버스터를 뭉개고 결국 통과시킨 겁니다. 그래서 야당의 거부권이 이제 합법적으로 박탈되어서 여당이 공수처라는 해괴한, 한마디로 정상적인 국가에서 없는 이런 제도를 갖다가 지금 만들고, 그래서 이것이 결국은 국회에서 표결, 다수결에 의한 표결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민주주의가 어떻게 무너질 수 있냐. 국민들은 지난번에 총선에서 아무 생각 없이 지금 문가리 패거리한테 백팔십 석을 안겨줬습니다. 문은 이미 자기들이 일월 달에 다수로 통과시켜놨던 공수처법을 그걸 갖다가 이제 자기들 마음대로 더 전행을 하려고 공수처장을 자기들 끄나풀을 시키려고 야당의 반대를 뭉개고 다시 또 법 개정안을 국회에 통과시켰습니다. 자, 그러는 과정에서 여권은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문 시키는 대로 거수기 역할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문은 공수처장 후보를 지가 하고 싶은 사람 지 마음대로 다 시켜버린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변창흠이라고 살아온 과정도 개인의 어떤 청렴도도 말을 하는 자세나 태도에서도 공직자로서의 이 최소한 갖춰야 될 기품도 아무것도 갖추지 못한 그야말로 개판 오 분 전인 변창흠이를 문가리는 드디어 장관으로 어제 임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청문회 제도를 형식적으로 만들고 청문회에서 야당이 다 반대를 했는데도 야당 동의 없이 문은 장관을 지금 변창흠이가 스물여섯 번째로 야당 동의 없이 장관을 임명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청문회 제도를 왜 합니까? 청문회를 해서 청문 보고서를 채택하는데 야당이 반대하고 이런 문제가 생기면 그런 장관은 거둬들이는 게 답이지요. 그런데 역대 대통령 중에서 아마 문이 야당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은 장관 임명을 강행한 대통령으로 지금 남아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변창흠을 문이 임명한 것은 문 스스로 자기 죽을 무덤을 파고 있다. 매우 잘한 것이다라고 보고요. 공수처장 임명을 위해 공수처 법을 다시 바꿔가지고 공수처장을 자기들 마음대로 지금 임명한 것도 아주 잘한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지금 국민의 민도 수준에서 봤을 때 코로나나 경제나 부동산에서 잘했다면 이런 행동을 해도요, 통과가 될 겁니다. 근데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작 정치적으로 민주주의를 없애버리는 쪽으로 가고 독재를 강화하는 부분에 대한 감시는 별로 관심이 없는 채, 이게 민주주의가 망해갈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현상입니다. 국민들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노력해야 되는데 관심을 상실하죠. 그런 채 진짜로 관심이 있는 거는 먹고 사는데 내 배만 따시면 아무런 문제 없다는 거예요. 이 문가리가 국민들의 민생을, 뭐 경제가 성장하고 일자리가 넘치고 이 코로나가 정말로 이 경제를 위협하지 않고 부동산이 안정됐고 이렇다면 아마 독재, 어떤 독재로 가도 히틀러 같은 사람이 되거나 무솔리니가 되더라도 이 나라 국민들의 수준과 민도로 보면 그걸 지켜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민주주의가 오랫동안의 항쟁과 이런 투쟁을 거쳐서 쟁취되어져서 상당한 수준의 민도를 이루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것이 과장이 되었거나 아니면 그때는 민도가 올라갔는데 그 이후로 민도가 급격하게 후퇴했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들의 선동에 속아서 다들 그랬거나 하는 문제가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흔히 유신시대에, 전두환 시대에 또 유월 항쟁이라고 부르는 팔십칠 년 이런 과정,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지금 좌파들은 입만 열면 하는 촛불혁명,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마치 거리에서 대통령을 쫓아내는 수준의 민주주의를 이룬 나라처럼 인식을 시켰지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박근혜한테 적용되어졌던 부분들을 문가리한테 그대로 적용시킨다면 문은 쫓아내야 되는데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온갖 의혹들을 강압적으로 덮어버리고 최소한의 의혹 수사를 하려고 하는 검찰을 막아서 저렇게 해체시키려고 하고 공수처를 만들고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국가 운영을 민주주의하고는 관계가 먼 방식으로 다수결 독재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선거를 앞두고 국민들에게 돈을 뿌리고 저 케이방역이라고 사기 방역을 국민들 앞에 외쳐오고, 문가리가 최근에 이 터널의 끝이 다가오고 있다고 국민 앞에 이야기하고 어제는 또 황당한 소리를 했어요. 경제도 방역도 기적 같은 선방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K방역은 인권의 바탕을 두고 있어서 다른 나라하고는 훨씬 다른 K방역을 한류 상품처럼 수출할 것이다. 그러면서 화상국제회의에 나가서도 이런 부분을 씹어리고 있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누구도 이제 한국의 K방역을 제대로 된 성공적인 방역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참 설치고 홍보하고 떠들어대고 우리도 속았는데 결국은 저렇게 가버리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지요. 자, 문가리가 이제 위기에 놓이니까 오늘 또 포퓰리즘을 하고 나섰습니다. 구조 삼천억 규모의 삼 차 재난지원금을 일월부터 신속하게 지원하겠다. 그래서 애초에 하기로 했던 이 규모보다 훨씬 큰 규모의 재난지원금을 주겠다고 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돈을 살포함으로써 지금 위기로 가고 있는 자신의 지지율을 방어하겠다는 거죠. 자, 문가리가 뿌리는 이 구조 삼천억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누구 돈입니까? 저도 여러분도 다 같이 낸 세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낸 세금을 가지고 이 재난지원금으로 준다고 액수와 방법까지 지가 정해가지고 지가 발표합니다. 남 돈을 가지고 생색을 지가 내고 자신의 정치적 탈출구 위해서 지금 그 돈을 뿌립니다. 또 오늘 보면 문가리가 백신의 협상에 직접 나와서 모더나 씨이오 스테반 반셀과 어젯밤에 화상 통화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더나와 이천만 명분을 공급받기로 합의했다. 요렇게 지금 또 청와대 대변인이 오늘 발표했습니다. 어젯밤에 한 열 시경에 화상 통화를 이십칠 분간 해서 모더나가 우리나라에 이천만 명 분량인 사천만 도스의 백신을 공급하기로 했다. 그래서 애초에 모더나에서 천만 명분을 살라 했는데 이천만 명분을 공급하기로 했다. 그래서 문이 화상회의를 해서 이것을 확보한 것처럼 말하고 있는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백신 공급 시기가 언제인가 한 겁니다. 그래서 삼, 사 분기에 공급하기로 했으나 이, 사 분기 공급으로 시기를 더 당기기 위해서 노력을 하기로 했다. 그러니까 모더나가 유월 달까지 한번 노력해 볼게. 원래는 구월 달까지 준다 했는데 원래는 얼마였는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지요. 그것도 모더나가 확약한 게 아니라 씨이오하고 그냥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오늘 문가리가 벌였던 구조 삼천억 분의 삼 차 재난지원금 발표, 그리고 모더나 씨이오와의 화상통화, 이런 것들이 이제 독재로 가는 일종의 양념입니다. 독재로 가는데 국민들이 그냥 독재를 매번 국회에서 그냥 강압적으로 다수결을 통과시켜서 밀어붙이는 부분에 환멸을 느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뭘 해야 되겠습니까? 배 좀 부르게 해주겠다고 국민 세금을 뿌립니다. 그럼 문가리가 뿌린 구조 삼천억은 그럼 문가리가 주는 것도 아니고 지 돈도 아닙니다. 결국은 국고에 차질을 낳게 되고 국가의 부채가 되고 국민이 갚아야 될 거예요. 자, 모더나하고 물밑으로 뭔 거래를 했는지 모르지만 세계에서 어느 회사 씨이오가 화상통화로 백신 몇 개 팔게 무슨 배추 장사하고 자빠졌습니까? 화상통화로 백신을 사고 팔고 시가 시기를 정하게 해요. 알고 보면 이런 것들이 정말 웃기는 짓거리인데 이런 것들을 했다고 발표하는 것이 통하고 있다. 만약에 이번에 재난지원금과 모더나하고 화상회의 이런 게 통해서 또 문의 지지율이 반등이 됐다. 이제 그런 나라로 대한민국이 가게 된다면 이거는 이 독재를 정말 끝을 볼 때까지 연장시켜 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이쯤 독재를 하고 있으면 여기서 이 독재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국민이 끝을 보지 않고 판단하는 것이 현명한 것이고, 진짜 끝까지 가서 독재를 확인하고 그 결과를 느끼고 싶다면 그렇게 해도 좋습니다. 자, 이제는요, 국민들이 선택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